안녕하세요. 오버더문 대표 양송이입니다. 오버더문은 마포구 연남동에 위치한 캔들 공방이고요. 오버더문의 뜻은 너무 기분이 좋아, 너무 행복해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오버더문에 방문하는 모든 수강생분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싶은 마음에 짓게 되었습니다. 현재 원데이 클래스와 취미반 위주로 수업을 운영 중이고 곧 자격증반 클래스도 오픈할 예정입니다. 현재 운영 중인 원데이 클래스는 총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디저트 캔들인 딸기 케이크 캔들, 치즈 캔들 만들기가 있고, 두 번째로는 직접 하나하나 깎아서 만드는 보석 방향제 클래스가 있고, 마지막으로는 드라이 플라워를 이용해 만드는 부케 캔들 타블렛 클래스가 있습니다. 취미반은 일주일에 한 번씩 총 사 회로 구성이 되어 있고 하루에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정도의 작품을 만들어 가는데요. 커리큘럼은 캔들의 모든 종류인 필라 candle, 컨테이너 캔들, 디저트 캔들 뿐만 아니라 석고 방향제와 디퓨저까지 모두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어, 캔들 클래스를 진행하다 보면 수강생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시간이 바로 향료를 고르는 시간인데요. 그래서 수강생분들의 취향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도록 다양한 향료를 준비해 두었습니다. 향료는 크게 시트러스한 향, 음, 과일이나 꽃향, 파우더리한 머스크향, 그리고 중성적인 우디향으로 크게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그중 가장 인기 있는 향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트러스한 향의 대표적인 향으로는 헤스페리데스라는 자몽향인데요. 향료 사이트에서 거의 모두 베스트 향에 들어가 있을 정도로 인기가 많은 향으로 향료의 top note에 레몬, 오렌지, 자몽향이 들어가 있어 남녀노소 모두 좋아하실 수 있는 상큼하고 시원한 향입니다. 파우더리한 머스크 향의 대표적인 향으로는 화이트 머스크와 클린 코튼이 있는데요. 두 개 다 유명 브랜드의 대표적인 향으로 설명이 필요 없는 향입니다. 이 두 가지는 가장 호불호가 없는 향으로 사계절 내내 인기가 있고 남자 수강생분들이 오셨을 때 가장 인기 있는 두 가지 향입니다.
다음으로 fruity floral한 향의 대표적인 향으로는 가든파티와 플루메리아가 있는데요. 가든파티는 꽃집에 처음 들어갔을 때 나는 바로 그 생화의 신선한 향입니다. 그래서 요즘 같은 장마철에 피우기 좋은 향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플루메리아는 달달한 향의 대표적인 향으로 달콤한 풍선껌 같은 향인데요. 대부분 달달한 향들이 맡다 보면 머리가 아플 수 있는데 이 향은 맡을수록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향입니다. 마지막으로 중성적인 느낌의 우디향으로는 태싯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향이지만 그만큼 매니아층이 탄탄하게 있는 향이고요. 유명 브랜드 이솝의 대표적인 향으로 기본 베이스가 풀향과 바질향이 사용되어 숲속에 와 있는 듯한 향으로 편안함이 느껴지는 향입니다. 향료를 넣는 비율이나 몰드에 붓는 온도 같은 거를 잘 지켜주셔야지 예쁘고 완벽하게 작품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어, 캔들은 누구나 쉽게 시작하실 수 있지만 그 중에서도 추천드리고 싶은 분은 매일 똑같은 일상에 지친 분들, 또 회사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풀 곳이 필요한 분들한테 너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캔들을 만들다 보면 만드는 거에 집중을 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쓸데없는 걱정들을 안 하게 되고 아무것도 안 하고 무의미하게 보냈던 시간들을 유의미하게 바꿀 수 있는 좋은 취미입니다. 요즘은 캔들이 단순한 향초로서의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쁘게 디자인하고 만들어서 오래 보관할 수 있는 인테리어 소품으로의 역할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또 만드는 방법도 어렵지 않아서 누구나 손쉽게 만들어 가실 수 있기 때문에 망설이는 분들이 계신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오버더문에 오셔서 오버더문한 시간 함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